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SBS 동상이몽에서 그림 작가 정은혜님과 조영남 씨가 잘 사는 모습을 보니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잘 살 수 있을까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까지 시키려면 부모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두 분이 아기를 낳고 싶어 하는데 제가 생각해도 너무 고민되고 부모로서 정확한 답을 주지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분명 방금 전 따뜻하게 대답하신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선배님, 네.
이거 왜 몇 년 전에 그 서울신문인가 어디서 부모들 인터뷰 해달라고 그래서 했을 때, 그러니까 장애 자녀가 결혼을 했는데 자녀를 낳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네네네. 오, 주제가 이거였어요?
그래서 그럴 땐 어떻게 할 거냐.
아,
근데 이제 우리 다 이구동성 부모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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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돼. 결혼 오케이. 근데 자녀는 안 돼. 누가 키울 거야? 우리가 키워야 돼. 안 돼. 막 이제 그게 나갔어요. 엄청나게 욕을 먹었죠.
음,
그 이제 보통은 욕을 많이 하신 분들이 활동가 분들, 이런
맞아.
음.
분들이 너무 무시한다는 거지.
당사자 권리를 왜 침해하냐.
그리고 예, 저 이제 그 대학원 다닐 때 그게 이제 저 수업 중에 그게 주제였어요.
주제였구나.
근데 거기에 이제 사회복지학과니까 그 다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이분들 모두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는 그때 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모든 분들이 다 왜 자기결정권 무시하냐. 낳고 싶으면 낳게 해야 된다.
음, 음,
막 이러는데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욕을 할 건데 욕을 하세요. 근데 저는 그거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자기 결정권이고 뭐고 간에 그 아이를 낳은 다음에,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럼 이제 우리는 부모니까 그 아이를 낳은 다음에 그럼 이 아이의 모든 생사여탈권, 모든 것들을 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럼 그걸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거기 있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뭐라 그랬냐면 국가 제도하고 연결을 해서 그거를 그러니까 부모가 그걸 책임지지 않게 그렇게 해야 된다. 말 너무 좋아. 누가 해줄 건데 그거. 그래서 나는 그 지금 몇 년이 지난 얘기예요. 제가 그때 다닐 때.
아, 나 그런 분들이 제발 집회 때 와서 같이 머리 깎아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나는 아까 결혼이나 동거는 나는 찬성이에요. 본인들이 원한다고 하면 결혼이나 동거는 난 얼마든지 찬성하는데 아기는 사실 뭐 정말 돌맞을 수도 있지만 나는 정말 난 극구 반대고, 그리고 우리 그 교회에도 결혼하셔가지고 둘이 행복하게 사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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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는 부부 있는데 두 분 다 그러니까 지적하고 발달인데, 그러니까 자폐인데 굉장히 그 좋으세요.
음,
그러니까 기능도 되게 좋으시고요. 되게 좋은 분들이고 나이가 저 정도 됐어요. 부부가 두 분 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사시는데 그러니까 젊을 때 아기를 가졌었대요. 근데 부모들이 이제 그거를 이제 중단시키신 거지.
음,
근데 그 여성분은 아직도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 너무 마음 아프죠. 근데 그 정말 그 두 사람만 보면 정말 두 사람이 너무 사랑하는 사이고, 그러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들처럼 우리 아이를 갖고 싶고, 정말 그건 너무 알겠어. 근데 그 이후에 어떤 벌어질 상황이나 이런 것, 이런 현실적인 것 때문에 이제 모르겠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정말 저는 아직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반대고. 그리고 그 은혜를 저는 그 방송을 못 봤어요.
저도 사실,
예, 방송을 못 봤는데 그렇게 화제가 된다고. 그리고 이제 그 댓글이 그렇게 좋은가 봐요. 이렇게 뭐 동상이몽 너네를 정말 칭찬해.
그렇더라고요.
이런 기획을 하다니 너네 정말 너무 좋아해서 저도 그거는 정말 너무 잘했다.
음,
여기 SBS에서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은혜하고 이렇게 신랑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뭐 알콩달콩 사는 그런 것들이 있나 봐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비장애인들이 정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저렇게 살고, 아, 나름대로 저런 아픔도 있고 또 우리처럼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이렇구나. 이래서 저는 정말 되게 좋게 봤고, 이게 이렇게 좀 특별한 일이 아닌, 그러니까 이렇게 동상이몽 이렇게 나온 게 지금 되게 특별한 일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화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일이 아니고 좀 자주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나 어쨌든 2세는 반대다. 저는 부모로서는 반대다. 승아 씨는 어때요? 남자 부모로서는. 이 여자 남자 차이가 있을까?
아니, 저는 뭐 답부터 내놓으라고 하면 2세는 반대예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2세는 반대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게 되게 화제가 되는 거는 우리가 왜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면 되게 보기 좋잖아요.
음.
막 저절로 미소가 띄어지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이 은혜 씨랑 이 조영남 씨라는 이 남편분하고 알콩달콩 하는 게 지금 되게 예뻐 보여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결혼식이랑 무슨 그게 결혼식 영상이기도 하고 약간 그 뭐랄까 초대장 영상 같은 거였던 것 같은데 은혜 씨 되게 터프하더라.
음.
남자를 확 잡고 <laughs> 감아가지고 입맞춤을 하고 막 서로 막
음,
오, 그랬어요?
모든 것이 은혜 씨가 감아. <laughs> 은혜 씨가 당기고 <laughs> 막 그래가지고 근데 막 이제 남자분도 너무
주도권이 은혜 씨한테 있구나.
음,
음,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제 막 예쁘게 그러니까 너무 그 서로 막 알콩달콩 눈에서 정말 하트가 뿅뿅 나오는 그
음,
음,
모습이 사람들을 되게 기쁘게 하는 것 같고 뭉클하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러고 이제 예쁘게 사는 게 좋은데 저도 그게 활동가분들 얘기를 하시니까 기억나는 게 뭐냐면 예전에 저는 제가 생각해보면 제가 저희 아이를 낳기도 전이에요. 아이를 낳기도 전에 어떤 곳에 제가 가서 설명을 듣고 이런 게 있을 때 이 장애 관련이 있었는데 그 이슈가 뭐였냐면 시설 있잖아요. 예전에는 장애 성인들이 시설에서 지금보다도 더 많이 사실 생활을 했었잖아요.
음, 음.
그 시설의 장애인들에게 거기 예를 들면 그 시설에서 집단으로 수술을 시킨 거예요.
어, 맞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그러니까 일종의 불임 수술들을 시킨 거예요.
음,
남자하고 여자하고 할 거 없이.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어떤 이렇게 불임이 되게 시술을 하고 남자분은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이런 인권 침해가 어디 있냐라고 확 이슈화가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막 그런 얘기를 해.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느냐. 장애라고 해서 왜 장애인들은 아이를 낳을 수 없고 제대로 키울 수 없다고 속단하느냐. 이렇게 활동가들이 <laughs> 열심히 이제 주장을 하신 거죠. 그랬더니 이제 반대파들은 그러면 그 아이는 태어나면서부터 부모님은 장애고 두 분 다 장애여서 제대로 된 일종의 양육을 못 받는 이 아이의 인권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러는 거에 대해서 그때 저는 아이를 안 낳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장애인 편이 아니라 이렇게 활동가 편을 듣게 돼. 왜냐면은 본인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어떤 수술을 받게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안 좋은 일이잖아요.
음. 폭력적이죠.
그런 폭력적인 일은 안 좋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 활동가 쪽에 이렇게 기울여서 그때 얘기를 들었었어요. 그랬는데 그들의 얘기가 뭐였냐면 부모가 장애면 거기서 태어난 아이는 불행할 거야 라고 왜 속단하느냐는 거예요.
음, 음,
그것도 너무 선을 넘는 거라는 거지.
음,
장애가 부모가 다 장애여도 거기서 태어난 아이도 또 어떤 조력자를 만나든 어떻게 되든 해서 인생을 잘 살아나갈 수도 있는 건데 부모가 장애인 애가 어떻게 잘 자라겠어? 이건 막아야지. 이런 게 굉장히 폭력적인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이렇게 느낀 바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제가 아이를 낳고 이런 고민들을 저도 해보게 되잖아요. 근데 결론은 딱 났어요. 난 이세는 아니야. 그래, 내가 인권적이지 못하다고 욕해도 난 어쩔 수 없어. 이게 이제 어쨌든 부모들의 좀 솔직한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 부부가 정말 어느 정도는 내 아이를 부모로서, 부모의 역할이 있잖아요. 아이를 양육하고 교육시켜야 되는 그 부모의 역할이 있는데 부모가 부모의 역할을 하지 못할 건데 아이를 낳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찬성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었어요. 그리고 요새는 완전히 비장애인들도 아이를 되게 많이 안 낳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제 저는 그거는 되게 안타깝게 생각해요. 저는 제가 장애 아이를 낳았지만 제가 아이를 낳은 거에 대한 후회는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까 생기는 어떤 저의 뭐 느끼는 바도 있고, 또 어쨌든 이 사회가 돌아가려면 사실 생명들이 <laughs> 태어나야죠. 그러니까 어떤 다른 제 조카도 결혼한 지 오래 이렇게 몇 년 지났는데 아직 아이를 안 낳아서 제가 절대 말은 하지 않지만 속으로 아, 내 조카 아기 낳고 키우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이를 키우는 어떤 재미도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 혼자는 하지만 장애를 가진, 특히 다른 장애가 아닌 발달장애를 가진 아이의 2세는 저는 찬성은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왜 그렇잖아요. 활동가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알겠고 정말 이 사람들이 부부가 가질 수 있는 권리이잖아요. 본인들이 합의해서. 근데 그걸 뺏는 거지 사실은 그 사람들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그러나 이 사람들이 아 우리도 우리 아이를 갖고 싶어요라고 할 때 보통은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까지 다 생각해서 그렇게 고민, 뭐 글쎄 또 이러면 또 장애인 무시하는 게요? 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는다, 그러기가 어렵다고요. 우리는 우리 아이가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부모가 됐는데 이러면 그 이후에 부모가 된 그날부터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 착착착착 그려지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돼. 근데 활동가들 그러는 거지. 그 역할을 지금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이 하게 하면 되죠. 근데 그거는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어 나도. 근데 막상 할래봐. 그거는 내가 보기엔 정말 현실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글쎄 모르겠어. 난 뭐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나는 이건 좀 안 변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아마 거의 모든 부모들이 거의 수정 언니도 그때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저 생각해보니까 선배님 말씀하신 그 영상 저도 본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사연 듣고 나서, 아니, 보고 나서 프로그램 이름 같다. 동상이몽이다. 예, 라고 생각했고, 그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부모로서 저도 뭐 이 중에 가장 어떻게 보면은 선배님들보다는 제가 더 젊고 어떻게 보면 인권의식이 더 다른 세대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자아가 좀 더 분명하고 존중 교육에 인권에 대한 교육이 더 강화되던 시절에 저도 자랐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저는 늘상 생각하는 건데, 저희가 뭐 주로 욕먹는 것들이 거의 그런 거잖아요. 뭐 장애인 이동권, 뭐 이런 것들, 약간 당사자 권리랑 그런 거에 있어서 저는 일단은 이거를 부모에게 던지기 전에 국가가 마련하지 못한 채로 부모에게 이걸 던지는 질문은 너무 비겁하다. 예, 국가가 준비가 됐다라고 한 조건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는 정말 부모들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는 문제인데 국가가 아무런 제도가 준비가 안 됐어요. 저희가 지금 하다못해 뭐 서진학교 설립도 뭐 8년 전에도 무릎 꿇었는데 그것도 나라에서 법에서 정한 권리인데 교육권이고 보장받아야 되고 하는데 그걸 또 학교 하나를 짓자고 부모님들이 무릎을 꿇어야 되는 우리나라 현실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사실 없진 않아요. 사실 이제 활동가, 아까 말씀하신 그 활동가 분들의 그 의견이나 당사자분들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실질적인 사례가 없지도 않아요. 실질적으로 그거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그 지역에서 많은 그런 움직임 같은 거를 제도를 많이 변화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그러면 너의 의견이 정확히 뭐야? 라고 말을 할 때는 목소리는 당연히 그렇게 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니까 장애 당사자들의 권리를 타인이 결정을 하게 하냐. 목소리는 그 방향이, 목소리는 꾸준히 내야 제도가 따라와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필요 없어요라고 말하는 순간 제도는 이제 언제나 늘 그랬듯 우리에게 알아서 주어지는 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보장이 돼야 된다는 목소리는 내는데 저의 의견을 말하라고 하면 지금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국가에 우리가 뭘 믿고 내 자녀도 지금 하나 솔직히
아니, 근데 연주 생각해봐. 국가가 뭘 해주면 장애인 소위가 아이를 낳아도 될 것 같아?
네. 그 활동가분들이 그리는 그 이상적인 제도들 있잖아요.
아니, 봐봐라. 근데 부모라는 거는 어디서 사올 수 없는 거야.
네.
부모는 엄마랑 아빠라는 건 세상에 그 유일한 그냥 그 존재 하나야.
그쵸, 그쵸.
그러니까 부모를 누가 대신할 수 있어? 부모를.
그러니까, 음,
근데 그 국가에서 그런 것들을 만약에 충분히 해준다고 해.
음, 음, 음.
우리가 엄마 역할을 할 사람 필요해요. 아까 그렇지만 그 사람이 엄마랑 아빠는 아니야. 근데 그러니까 그 엄마하고 아빠는 하나야. 그러니까 어떻게 누가 대신할 수 없다고 생각해. 나는 그 1차적으로 대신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엄마와 아빠의 역할을 다른 어떤 서비스를 통해서 그걸 대신하게 한다? 그걸 어떻게 대신하게 해? 내가 낳은 내 새끼가 아닌데. 그러니까 나는 거기서부터가 나는 그게 너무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내 생각이 물론 너무 좀 시대에 안 맞는 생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나는 그렇거든. 부모는 오로지 하나야. 누가 대신할 수 없어.
아, 부모는 바뀌지 않죠. 근데 제가 말하는 논점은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물어봐야 그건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도 아무런 준비도 우리가 물론 활동가들이 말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선택을 네, 왜냐면은 지금은 저보다 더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하다못해 그런 분들도 yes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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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선택할 수 없지. 음, 음.
지금 이 현실에. 그래서 저는 국가가 준비를 안 해놓고 이거를 계속 부모의 생각이 왜 다 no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탄받아야 되는 것이 사실은 이건 우리 선택의 영역이 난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게 제 의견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실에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물어봤는데 저 같아도 당연히 no죠. 그런 의미에서 no인데 이거는 사실 선택지가 주어진 게 아니다.
근데 이제 그게 고민일 것 같아. 만약에 자녀가 난 아이를 갖고 싶어요.
저희 딸이요.
라고 하면 어쩔 것이요.
저희 딸이요.
어쩔 것이요.
그러니까 내가 no라고 한 거는 우리 아들에 한했을 때 no라는 거야.
어, 나도, 근데, 아니, 근데 예를 들어 그 자녀가 장애가 있지만 내가 자녀를 갖고 싶어 해.
우리 아들의 성향이나 우리 아들의 발달 수준에는 이세가 no라는 거야. <laughs>
그럼 그럴 때 부모 마음은 이제 다, 뭐 거의 뭐 우리랑 비슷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아이가 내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가 엄마 나 아이 갖고 싶어요. 이럴 때 그걸 어떻게 하냔 말이야. 예를 들면 지금 은혜가 그런 거잖아요. 은혜 어머님도 그런 고민을 하실 거 아니에요. 은혜는 아이를 낳고 싶을 거고, 근데 어머니 입장에서 이거를 낳으라고 할 거야, 낳지 말라고 할 거냔 말이야. 난 이제 그게 너무 고민이 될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놓인 이 현실에서 너무 다 흔쾌히 즐겁게 yes라고 말할 수 있는 부모가 몇이나 있을까.
없지.
그만큼 현실이 척박하다는 거를
근데 이제 자녀한테 뭐라고 설명하냔 말이야. 엄마 아빠도 결혼해서 다 나놓고 왜 우리 결혼했는데 애기 못 낳게 해?
뭐 있는 그대로.
이렇게 하면 넌 장애인이라서 그래. 너는 뭐 머리도 나쁘고 넌 돈도 못 벌잖아. 막 이렇게 할 거냐는 거야.
아니, 국가가 그러니까 너의 권리를 보장해주지 않는다고 정확하게 얘기해줘야죠.
뭐라고 할 거냐는 거야.
우리가 이건 선택이 너무 슬프지만 선택을 할 수 없다라고 저는 말할 것 같고, 또 다른 부분으로 저는 이 사연자분이 부모이신 것 같아요.
아, 너무 난감하겠어. 너무 난감하겠어.
제가 볼 땐 성인기 부모 아니신 것 같고 학령기 부모.
음, 음,
학령기 부모시니까 이 두 분을 보면서 눈물이 났대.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좋은 배우자 만나서 잘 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저는 여기에는 그럼요. Of course. <laughs> 좋은 배우자 만나서 잘 살 수도 있고 혼자 잘 살 수도 있고 배우자 만났는데 잘 못 살 수도 있고 이거는 사실 너무 장애에 국한되지 않는다라고.
그리고 이거는 또 당사자가 원해야 돼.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부모님의 관점에 돌아와 보면 그거는 사실 우리가 너무 미리 가지는 걱정과 불안이 아닐까 싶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까지 시키려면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에 저는 이제 그 시키려면이 결혼을 시킨다고 다 <laughs> 되지가 않아요.
응. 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꼭 아이 그냥 장애 비장을 떠나서 얘를 꼭 결혼까지 시켜야 돼. 얘가 무슨 결혼이 무슨 인생의 무슨 되게 꼬린 되게 무슨 그 결승점의 지점인 것처럼 생각을 굳이 안 하시면 좋겠다. 근데 아마도
근데 약간 조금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 특히 그 남자 친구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저는 제가 지금까지 만난 분들 중에 지연이처럼 여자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결혼 다도. 근데 남자를 키우는 부모님들은 결혼시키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상대가 당사자든 아니든 상관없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예, 예. 예, 근데 심지어 그런 말하는 사람도 봤어요. 상대는 비장애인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봤거든요. 그래서
그건 어떤 마음일까? 왜 옛날에 우리 사연에 왜 외국인 며느리 <laughs> 그런 느낌인가?
아니 뭐 그런 마음이겠죠, 뭐. 아, 그런 얘기도 하는 걸 직접 들었어요. 뭐 한국 사람이 안 되면 외국인이라도 비장애인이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봤어요.
돌봐주는? 난 그런 심리가 되게 궁금한 게,
그러니까 이제 아들을 잘 케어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내가 사후에 이제 그런 느낌이겠죠.
그러니까 케어의 목적인 거겠죠? 그런 거니까.
근데 그게 뭐 결혼이 그게 결혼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뭐 일단 뭐 결혼을 시키고 싶으나 본인이 뭔가 결혼에 대한 어떤 개념도 있어야 되고 결혼이 하고 싶어야 되는 거겠지.
근데 진짜 저도 약간 정확하게 이 프로그램을 완전 시청해보지 못했고 그냥 쇼츠나 막 댓글들 이런 걸로만 봤거든요.
저도 못 봐가지고 이거를.
근데 저도 그거는 정말 하나 짚고 싶은 게 왜 이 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엄마 미소가 지어지고 너무 뿌듯하냐면 저도 특히나 맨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매스컴에서 약간 장애인의 모습이 노출되는 것들이 거의 다 부정적이고 막 안쓰럽고 불쌍한 처지.
불쌍하죠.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우영우 드라마 나왔을 때 너무 좋아했잖아요. 그리고 그때 누구였지? 연예인분들 중에 약간 오픈하신 그 여성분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
오윤아님?
오윤아님 나왔을 때도 저는 약간 되게 신선하다. 왜냐면 너무 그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불쌍하거나 뭐 부정적인 내용이 아니라 너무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거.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것을 넘어서서 이렇게 다양하게 자연스럽게 보면서 제가 특히나 우영우 드라마 나왔을 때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특히나 비장애인 분들이 이런 매스컴을 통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장애 인식에 대한 효과가 우리가 맨날 외치고 맨날 뭐 하는 효과보다 훨씬 진짜 100배, 1000배 더 좋은 효과를 가져오는 것 같아서 아, 저럴 수도 있구나. 막 한 번이라도 장애인, 그러게 저 부부가 너무 좋아하는데 아이를 낳게 되면? 이라고 내가 속한 가정이 아닌데 한번 장애에 대해서 들여다보는 그런 계기가 돼서 저도 이런 예능 같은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거는 너무 긍정적인 것 같아요.
진짜 동상이몽 너무 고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아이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의 메일 우리아이 네이버닷컴으로 연락 바랍니다.